여긴가?
갈 길이 멉니다. 가시죠.
이거 보채기는
죄송합니다.
저승사자 양반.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불행한 거예요? 응? 이 사십 년 전 영감 먼저 잃고 나 홀로 아들 키워 장가 보내고 손녀 옷 입히고 일만 하다가 사십 년 정도를. 그래도 다행이요. 왜인 줄 아슈?
왜요?
우리 영감은 내 고운 모습만 봤거든. 그 사람 기억 속에 나는 언제나 이뻐. 이뻐. 이렇게 쭈글쭈글 할망구가 아니야. 나 여기 좀 앉았다 갈게. <laughs> 아이고, 워낙 늙어서 다리도 내 마음대로 움직이질 않아.
그렇게 하세요.
한 번씩 그런 소리가 들려. 젊은 시절 먼저 먼 길 떠난 내 남편이 늘 하던 말이 있어. <laughs> 당신 참 아름다워요.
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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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이 왔네요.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 향기 그대로. 그때가 앉아 있었던 그 벤치 옆에 나무도 아직도 남아있네요. 살아가다 보면 잊혀질 거라 했지만 <laughs> 그 말을 하며 안 될 거란 걸 알고 있었소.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. 그대여 나와 함께 해주오 이 봄이 가기 전에. 다시 봄 봄 봄 봄이 왔네요. 그대 없었던 내 가슴 시렸던 겨울을 지나 또 벚꽃잎이 피어나듯이 다시 이 벤치에 앉아 추억을 그려보네요. 사랑하다 보면 무뎌질 때도 있지만 <laughs> 그 시간마저 사랑이란 걸 이제 알았소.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. 그대여 나와 함께 해주오 이 봄이 가기 전에. 우리 그만 참아요. 이제 더 이상은 망설이지 마요. 아팠던 날들은 이제 뒤로 하고 말할 거예요.
희영 씨는 나이가 들었어도 여전히 아름답네요.
여보, 어, 어떡해.
못 본 사이에 더 예뻐졌네요. 예뻐졌어. 여기 엎어요.
아유, 왜 이래요? 나 그때 그 몸무게 아니에요.
얼른 엎여요. 나 삐지기 전에.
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. 그대여 나와 함께 해주오 이 봄이 가기 전에. 봄봄봄 보보봄봄봄 보보봄봄봄 보봄봄 보봄봄봄봄 봄, 음, 보봄봄봄봄 보보봄봄봄 보보봄봄봄 보봄봄 보봄봄봄봄 보봄봄. 그래 봄봄봄 보보봄봄봄 보보봄봄봄 보봄봄 보봄봄봄봄 보봄봄 음 보봄봄봄봄 보보봄봄봄.